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에 체포된 윤석열 대통령이 2차 조사에는 아예 출석하지 않으면서 정치권과 시민사회단체가 구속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성역 없는 수사와 처벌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의 현장에 남아있던 동체꼬리와 랜딩기어가 사고 조사를 위해 공항 안으로 옮겨졌습니다. 잔해 수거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가운데 모레 무안국제공항에서 합동 추모식이 열릴 예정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이후 지역 여행사가 판매한 여행상품 2만여 건이 취소됐습니다. 관광업계가 생존 위기에 놓인 만큼 실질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KBS 9시 뉴스입니다. 체포된 이후에 첫 번째 조사에서 진술 거부로 일관했던 윤석열 대통령이 두 번째 조사에는 아예 출석을 거부했습니다. 공수처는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 적부심 결과가 나온 뒤에 구속영장 청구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이렇게 조사에 전혀 협조하지 않고 있는 만큼 구속 수사가 불가피하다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2차 영장 집행 끝에 체포됐지만 끝내 진술을 거부한 윤석열 대통령. 두 번째 조사에는 전날 충분히 이야기했다며 아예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변호인단도 당초 입장을 뒤집고 체포 적부심을 신청했습니다. 공수처의 수사에 어떤 협조도 하지 않겠다는 선언인 셈입니다.
공수처는 이제 윤석열을 곧바로 구속하고 철저한 수사로 12.3 내란의 전모를 샅샅이 밝혀내야 합니다.
윤 대통령 측의 이런 대응은 구속 수사의 명분만 더해주고 있습니다. 앞서 내란 혐의자들이 줄줄이 구속됐고 윤 대통령은 조사 자체에 응하지 않고 있어 구속영장 청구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윤 대통령 측의 수사 거부로 내란 특검법도 힘을 받고 있습니다. 민주당 등 야6당이 발의한 내란 특검법은 본회의 상정만 남았습니다. 국민의힘도 더 이상 버틸 명분이 없다고 판단하고 별도 비상계엄 특검법을 발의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특검 법안 내일 오전에 발의가 된다라면은 그 특검 법안의 협상을 위해서, 협의를 위해서 원내 대표들끼리 또 의장님께서 중재하는 그 원내대표의 회담을 내일 또 하기로 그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여야 합의든 야당 단독이든 특검법의 국회 본회의 통과도 시간 문제라는 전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
진술 거부에 출석까지 응하지 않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보는 시민들의 실망과 분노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성역 없는 수사와 처벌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지역사회에서도 거셉니다. 이어서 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국을 충격에 빠지게 한 비상계엄 선포 사태. 특히 5.18을 경험했던 광주 전남 지역민들의 공포와 분노는 더 컸습니다. 43일 만에 체포된 윤석열 대통령이 기대와 달리 잘못을 인정하지도 않고 조사도 제대로 받지 않자 누구보다 더 큰 실망과 공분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무책임한 모습 보이는 게 조금 화가 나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인정하고 조사 협조하고 그랬으면.
특히 법 질서를 존중해야 할 대통령이 꼼수를 쓰며 시간 끌기를 한다는 지적과 함께 사회적 갈등을 유발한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저렇게 버티고 있는 상황이 또 다른 어떤 갈등을 유발하기 위한 어떤 시그널을 계속 주는 거 아닐까. 혼란스러운 상황이 빨리 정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벌 받을 사람 빨리 벌 받고.
수사기관에는 성역 없는 수사와 처벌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이어집니다.
최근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법치가 무너졌다 뭐 이런 말도 많이 있잖아요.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수준에서 수사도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계엄 사태를 막지 못한 정부 고위 관료들과 제 식구 감싸기에 급급한 정치권에 대한 지적도 나옵니다.
내 편이 잘못한 거는 다 옹호를 해야 되고 그런 면이 저는 굉장히 싫어요. 바른 말 할 수도 있잖아요. 아랫사람도. 근데 그런 게 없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의 결자해지가 사태 해결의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건 시민사회의 공통된 목소리입니다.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솔직히 인정하고 법적 처벌을 받겠다는 이런 사죄가 있어야 되고, 엄중한 법적 단죄를 받음으로써 다시는 대한민국 이런 불행한 일이 없도록.
광주 전남 지역 시민단체들은 매주 토요일 금남로에서 진행 중인 시민총궐기대회를 당분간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발생한 지 18일이 지났습니다. 오늘도 사고 현장에서는 사고 원인을 조사하기 위해서 남아있는 여객기 잔해를 옮기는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무안공항은 이번 주말에 열릴 예정인 합동 추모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허재희 기자입니다.
처참히 부서진 사고 여객기의 꼬리 부분을 크레인이 들어올립니다. 활주로에 부는 강한 바람과 큰 부피 탓에 시간이 걸렸지만 수직 날개와 수평 날개를 모두 잘라내며 인양에 속도가 붙었습니다. 동체 꼬리 부분은 공항 내 일정 장소로 이동된 뒤 조사가 진행될 예정이고 파손된 로컬라이저는 현장 조사가 있기 전까지 그대로 보존됩니다. 18일 합동 추모식을 앞두고 희생자들의 흔적을 최대한 찾아내기 위해 진행된 집중수색. 활주로 한쪽엔 잘라낸 수풀이 수북이 쌓였습니다.
그 담벼락에서 거의 300m 이상 지역까지, 끝 지역까지 저희가 완전히 갈대를 제거하고 그런 식으로 그리드 형식으로 쳐가지고 저희들이 수색을 모두 마쳤습니다.
승무원증과 손목시계, 팔찌 등이 새로 발견됐고 희생자들의 흔적도 추가로 나왔습니다.
유가족들의 텐트로 가득 찼던 무안공항 대합실에는 이번 주말 열릴 합동 추모식 행사장이 설치됐습니다.
유족분들이 한 줌의 원한 없이 마지막 18일 날을 이용을 해서 충분히 우리가 추모식을 거행할 때 조금이나마 미련 없이 떠날 수 있게끔 해드리려면.
합동 추모식에는 유가족들과 정부 관계자 등이 참석해 희생자들을 애도한 뒤 사고 현장도 함께 둘러볼 예정입니다. KBS 뉴스 허재입니다.
12.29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이후에 지역 여행사를 통한 해외여행 예약이 대부분 취소되면서 지역 여행업계는 그야말로 생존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무안공항 정상화 시기도 불투명한 만큼 장기 침체에 대비한 관련 업계 지원도 절실해 보입니다. 보도에 이성각 기자입니다.
무안국제공항 개항 17년 만에 처음으로 매일 국제 정기선 운항이 시작된 건 지난해 12월 초입니다. 하지만 기대도 잠시. 12.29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이후 지역 여행사의 여행 취소 건수는 대략 2만여 건에 달합니다. 겨울방학과 설 연휴, 최대 성수기를 앞둔 상황에서 여행업계가 직격탄을 맞은 겁니다.
이렇게 20개, 30개씩 계속 전화 받기가 무서웠어요. 전화 오면 어이 우리 무사서 못 갈 건가, 올해는 안 갈라네. 다음에 갈게. 이런 취소 전화가 계속 오니까.
광주시 관광협회가 추정한 3월까지 지역 여행업체 손실액은 300억 원 정도. 공항 정상화가 늦어질수록 손실은 더 커질 전망이지만 그 시점을 예측할 수 없어 더 답답합니다.
긴 터널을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종점이 보인다고 하게 되면은 그 종점에 대해서 준비하고 계획하고 판매가 될 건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관광업계는 여행업체의 고용유지금 지원과 전세기업체 저금리 대출 지원, 특히 코로나19 대출금 상환 시기를 늦춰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모든 여행이 취소되어서 그 상환금, 원금 및 이자가 갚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1년이든 2년이든 좀 유예를 해달라.
지역 관광업계는 또 특별재난지역에 광주를 포함시키고 대체공항 운영 등 실질적인 지원책도 찾아달라고 건의했습니다. KBS 뉴스 이성각입니다.
광주 글로벌모터스 GGM의 노사 갈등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주주단이 투자금 회수 등의 강경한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금속노조 광주글로벌모터스 지회는 지난 14일 창사 이래 첫 부분 파업을 한 데 이어서 오늘 오후에도 4시간 동안 조합원 140명이 부분 파업을 했습니다. 노조는 임금 인상과 격려금 차등 지급 폐지 등을 요구하며 조합원 순환 파업을 하고 있고 사측은 누적 35만 대 생산 때까지 노동 조건을 상생발전협의회가 결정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GGM 주주단은 기자회견을 열고 파업 장기화로 생산 차질과 경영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며 최악의 경우 투자금 회수와 사업장 폐쇄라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섬을 주제로 한 첫 세계 박람회인 여수 세계 섬박람회의 청사진이 공개됐습니다. 내년 9월에 열리는 박람회에서는 섬을 주제로 한 디지털 미디어와 최첨단 교통수단 등을 선보입니다. 손준수 기자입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인 남해에 보석 같은 365개의 섬을 간직한 여수. 이 섬을 주제로 한 세계 최초 박람회인 2016 여수 세계섬 박람회의 핵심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신기술을 활용한 섬과 바다, 미래를 잇는 콘텐츠입니다. 주 행사장인 여수 진모지구 한가운데 높이 30m LED 피라미드가 들어서고 박람회 주제관에서는 냄새와 촉각까지 표현하는 연기장막 기술 등을 활용해 바다의 물결과 섬 생태계까지 생생하게 구현할 계획입니다.
노하우나 역량을 총 결집해서 그야말로 총체적인 전 세계의 그 트렌드를 이끌어갈 수 있는 여수 세계섬 박람회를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섬 정주 여건 향상을 위한 각종 교통수단도 선보입니다. 주 행사장 진모지구와 여수 경도까지 1.3km 구간에 도심 항공교통인 UAM이 운항하고 위그선과 공기부양정도 운영됩니다. 또 기후위기와 지속가능한 해양발전 관련 국제학술대회가 개최되고 여수의 주요 섬을 돌아볼 수 있는 캠핑과 트레킹 등 관광 프로그램도 진행됩니다.
섬박람회가 성공 개최되면은 섬 주민의 삶의 질 향상과 섬 관광객이 증가하고요. 무엇보다도 6천여 명의 일자리 창출과 4천여 원 이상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예상됩니다.
2016 여수 세계섬 박람회는 섬 바다와 미래를 잇다를 주제로 내년 9월 5일 개막해 11월 4일까지 두 달 동안 열립니다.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
12.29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희생자인 KBS 광주방송총국 고 김애린 기자의 생전 마지막 보도인 달팽이 붕어빵이 한국기자협회 이달의 기자상 수상작에 선정됐습니다. 한국기자협회는 사회적 약자와의 공존을 위한 노점 허가제 도입을 촉구하고 따뜻한 시선과 투철한 사명감으로 보도한 김 기자의 달팽이 붕어빵을 제412회 이달의 기자상 특별상 수상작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상식은 오는 23일 한국프레스센터 19층 기자회견장에서 열립니다. 오늘 오전 6시 50분쯤 광주시 동구 대인동의 한 숙박업소 4층에서 20대 남성이 난간에 올라가 소동을 벌이는 것을 행인이 발견해 119에 신고했습니다. 이 남성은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구조대와 40여 분간 대치한 끝에 에어매트 위로 떨어졌고 생명의 지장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